1410번 보겠습니다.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어 있고요. 이 곡선 y는 fx와 직선 y는 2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. 자, 1단계를 보면 지금 fx의 정적분 값이 표현되어 있는데 여기 아래 끝이랑 위 끝이 모두 상수이기 때문에 얘도 결국은 어떤 상수값이라는 거죠. 그래서 얘를 k라고 두고 그 값을 계산을 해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쟤를 k라고 두면 우리 fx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k라고 둘 수 있죠. 자, 그리고 k 값 구하려면 k는 하고 식을 다시 두세요. 그럼 integral 0에서부터 2까지 ft dt인데, 자, 여기다 t 넣은 게 ft죠. 그럼 t 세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k의 dt가 자, 요 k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실제로 우변을 정적분 계산을 해보면 4분의 1 t의 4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t의 제곱 더하기 kt 아래 끝 0, 위 끝 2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얘는 4 마이너스 6 플러스 2k가 되죠. 자, 따라서 k 값은 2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2단계 이제 fx랑 y는 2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하라 했는데, 자, fx는 k가 2이기 때문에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라는 3차 함수가 되는 거고요. 자, y는 2랑의 교점이니까 얘랑 2랑 같다라고 두면 x세제곱 마이너스 3x는 0. 인수분해하면 x의 x 플러스 루트 3, x 마이너스 루트 3은 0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y는 2라는 직선이 만난 점이 3점인데 여기가 지금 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3이 지금 이런 상황이죠. 그래서 교점 x좌표는 다 구했고요. 그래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지금 이 넓이와 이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죠. 근데 이 넓이랑 이 넓이는 지금 같으니까 그냥 하나만 계산해서 두 배 해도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 두 배 integral 0에서부터 루트 3까지. 자, 그때는 요 직선에서 3차 함수를 빼는 거니까 2에서 얘를 빼야 돼요. 그럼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dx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얘는 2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 x의 4제곱 더하기 2분의 3의 x의 제곱 해주고 아래 끝 0, 위 끝 루트 3이죠. 자, 그럼 얘는 2 곱하기 루트 3은 제곱하면 3이죠. 4제곱하면 9죠. 마이너스 4분의 9, 여기는 3 들어가니까 플러스 2분의 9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4분의 9 곱하기 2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2분의 9가 되겠습니다.